Your grammar 공부지. So today we're gonna learn 가정법, everybody. So this is pretty difficult. So you, you guys have to pay attention. Uh, also, if you want to, you can take the 가정법 개념 시험. It's at the second row. Uh, so you can take it today before you go home. But if you don't today, you can always take it in the beginning of next class. Uh, okay, 가정법 is the most difficult grammar concept in uh, middle school grammar. Okay. 음, 가정법은 이제 가정을 하는 거야. 내가 만약에 뭐뭐라면 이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는 if를 써요. if. 그쵸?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선생님, if가 들어가 있으면 무조건 가정법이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uh, so Summer, wouldn't it be better if you move over there? Isn't it kind of hard to see from there? Yeah, grab everything and then move over there. 근데 여러분, if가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가정법은 아니야. 그래서 어, 내가 뭐 만약 내가 되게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을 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가정법이거든. 예를 들어서 어, 내가 만약에 일론 머스크라면은, 아, 내가 만약에 아이돌 멤버라면은 이런 거는 불가능한 거잖아. 근데 그거는 가정법이라고 불러요. 예를 들어서 어, If it rains tomorrow, I'm gonna take an umbrella. 내일 비 내리는 거 가능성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그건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그거는 가정법이라고 부른다, 안 부른다? 안 불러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건 가정법이라고 안 부르고 그건 뭐라고 부르냐면은 일 번에서 단순 조건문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단순 조건문은 가정법에 속하지 않는데 여러분이 가정법이라고 오해를 하기 때문에 일 번에다가 선생님이 놓은 거예요. 그쵸? 그래서 단순 조건문의 형태가 어떤지 아, 가정법하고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단순 조건문의 형태 뭐냐면은 if절에 현재 동사를 써요. 충분히 가능한 일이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현재 동사를 쓰는 거예요. 컴마 찍고 그 뒤에 있는 절을 주절, main clause라고 하는데 주절에는 will 또는 can 또는 may를 써요. will, can, may를 써요. 이거 우리 그대로 시험 보는 거니까 지금 입력해 놓으세요. 단순 조건문 if절에 현재 동사, 주절에 will, can, may 이거예요. 충분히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사건. 아, 나 스무 살 되면은 아, 나 그러면은 이제 남친이나 여친 사귀어가지고 나 이제 데이트 시작할 거야. 스무 살 되는 거는 확실히 일어나는 사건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현재 동사 쓰는 거예요. 아, 그리고 주절에는 will, can, may 중에 하나 쓰시면 돼요. 그리고 if절에는 아무리 미래 사건이라고 할지라도 will을 쓰지 않고 현재 동사를 쓴다라는 거 우리가 배웠었죠, 여러분. 좋아요. 그러면은 지금 한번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조건문은 if절에 무슨 동사 써요?
현재 동사 써요. 주절에 뭐 써요? Will, can, may 써요. 그리고 if절에서는 아무리 미래 사건이라고 할지라도 무슨 동사 쓴다? 현재. 어, 현재 동사 쓴다. 맞아요. 그게 단순 조건문이었다라는 거죠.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가정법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두 개 배울 거예요. A번 가정법과 B번 가정법 배운 건데 A번, B번은 선생님이 그냥 아무렇게나 이름을 붙인 거고 아, 정말 외워야 되는 명칭은 오른쪽에 나와요. 자, A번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고요. B번 가정법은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불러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가정법부터 한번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얘는 명칭은 가정법 과거거든요. 왜냐면 얘는 if절에 과거 동사를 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 때문에 가정법 과거라는 명칭이 붙은 것이지 얘가 다루고 있는 시점은 과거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가정법 과거라는 이 명칭을 가진 가정법은요, 과거 시점을 다루는 게 아니라 현재 시점을 다루는데 불가능한 현재 시점을 다뤄요. 예를 들어가지고 아, 내가 일론 머스크라면은 내가 정말 큰 집에 살 텐데 이거예요. 그러면 if I am Elon Musk 하고 현재 동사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일론 머스크가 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과거 동사를 써야 돼요. If I were Elon Musk 하고 가정법 과거에서는 비동사는 무조건 were를 써요. was를 절대 쓰지 않아요. 여기 밑에 나오지만 if절 안에 비동사는 늘 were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if I were Elon Musk, if I were a bird, I could fly anywhere I want 하고 아, 불가능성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과거 동사를 쓰는 거지 과거 사건이기 때문에 과거 동사를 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가- 과거 시점을 다루는 게 아니라 불가능한 현재 시점을 다룹니다. 형태는 if절에 과거 동사를 씁니다, 여러분. 형태 주의해서 우리 배워야 되겠죠? 형태는 if절에 과거 동사를 쓰고 주절에 아까는 will, can, may 썼지? 이번에는 그거의 과거형을 써요. would, could, might를 씁니다. would, could, might를 써요. 약간 이거 이어붙이니까 원시인 같아가지고 우쿠마라고 선생님 불러요. 원시인처럼 두 번 따라해보세요, 선생님. 우쿠마 해보세요. 시작! <laughs> Okay, one more time with more confidence. Uh, just like Sansi, 우쿠마.
어, let's repeat it. 오쿠마, 오쿠마. Go ahead. 오쿠마, 오쿠마. Yeah, that's 가정법 과거. If절의 과거 동사 주절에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를 쓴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어, 아, 내가 십억 있으면은 내가 롤스로이스 살 텐데. 근데 선생님 십억 없어요. 내가 없지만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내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불가능한지 아닌지는 말하는 사람이 주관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나, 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면 과거 동사를 쓰는 거야. if절에 과거 동사를 쓰고 그리고 주절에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를 쓰는 거야. 그래서 아휴, 내가 그 돈이 있으면 내가 그 차 샀지. If I had money, I could buy the car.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래서 if절의 과거 동사 주절에 우쿠머가 나오면 아, 얘 지금 이거 불가능한 상황이구나. 그리고 이거 현재 상황이구나. 현재인데 반대로 한번 가정한 거 보구나. 그렇게 딱 캐치를 하면 돼. 근데 이거는 되게 돌려서 말하는 거잖아. 가정법은. 어휴, 내가 그 돈 있으면 그 차 샀지. 이건 돌려서 말하는 거잖아. 근데 직설법으로 바꿔서 정말 직설적으로 straightforward하게 말을 할 수도 있어. 그러면 직설법으로 바꿀 때는 접속사가 as라는 접속사가 추가가 돼. 이거는 because라는 뜻이에요. as는. 그리고 부정이 추가가 돼, 여러분. 부정, as가 추가가 되고 부정이 추가가 되고 시제는 현재가 돼요. 왜냐면은 현재 시점이라고 쌤이 말했지. 세 가지 바꾸면 돼. as 추가한다. 부정으로 바꾼다. 시점을 현재로 바꾼다. 그러면은 굉장히 직설적인 말이 돼요. As I don't have money, I can't buy the car. 나는 돈이 없기 때문에 차를 살 수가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직설적으로 딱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쵸? 그리고 이 가정법에서 if절 안에 be동사는 어, was 안 써요. 어, 평소에 was 쓰지. I was, I was tired, she was tired 하고 was 쓰지. 근데 주어에 상관없이 가정법일 때는 무조건 were를 써야 돼. If I were a bird, if she were a bird 이렇게 쓰는 거야. 자, 리뷰해볼게. 처음부터 리뷰해볼게. 자, 단순 조건문은 if절에 뭐가 나와요? 현재 동사가 나와요. 주절에 뭐가 나와요? Will, can, may가 나와요. 단순 조건문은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야, 없는 상황이야? 있는 상황이야. 가능성이 있고 없고는 그 문장을 말하거나 쓰는 사람이 주관적으로 판단하고 말하는 거야. 자, 두 번째. 아, 두 번째, 아, 아, 이 첫 번째 가정법이지. A번 가정법의 명칭은 뭐였어? 가정법 과거야. 얘가 다루고 있는 시점은 뭐였어? 불가능한 현재였어. if절에 뭐 나와요?
과거 동사 나와요. 주절에 뭐 나와요? 어, 우쿠마, would, could, might 나온다. 그쵸? 맞아요. 그리고 가정법 과거에서 be동사는 항상 뭘로 고정한다? 어, were로 고정한다. 자, 그럼 A번 배웠어요. 자, 그러면 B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B번으로 가서 B번 가정법의 명칭은 가정법 어, 과거가 아니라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여기다가 한번 equal 표시해, underline 해보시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대과거란 뜻이야. 위에 거는 가정법 과거고 이거는 가정법 대과거야, 여러분. 그쵸? 어, 그래서 여러분 이건 대과거 시점, 예, 과거보다 과거 시점을 다루는 걸까? 아니야, 여러분. 가정법은 거기에 나와 있는 동사보다 한 시점 옛날 걸, 아, 아, 한 시점 앞에 걸 다룬다라고 생각해야만 돼. 과거 동사다? 그럼 현재를 다루는 거야. 대과거 동사다? 그러면은 과거를 다루는 거야. 그래서 얘는 대과거 동사. 과거 완료랑 대과거랑 똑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대과거 동사를 쓰지만, 즉 had 피피를 쓰지만 얘가 다루고 있는 시점은 대과거가 아니야. 얘가 다루고 있는 시점은 불가능한 과거야. 과거 사실과 반대되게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아, 만약에 한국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었더라면, 어, 만약에 히로시마 원자폭탄이 터지지 않았더라면, 어, 만약에 히틀러가 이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하고 과거에 이미 일어난 일이지만 반대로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야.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대과거라고 불러도 괜찮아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if절에는요, 어, 과거를 다루기 때문에 과거보다 한 시점 옛날 동사로 써야 돼. 그러니까 아, 대과거 시제가 여러분 had 피피지. if절에 had pp 쓰는 거야. 그리고 주절에는 똑같이 원시인처럼 우쿠마를 해. 똑같이 원시인처럼 우쿠마를 하는데 거기서 끝나면 안 돼. have 피피가 한 번 더 와야 돼, 여러분. 근데 헷갈리지 마. 주절에는 have 피야, had 피피야, 여러분. 어, 아, if절에는 have 피야, had 피피야. had 피피야, if절에는. 그리고 우쿠마를 한 다음에 주절에는 had 피피야, have 피피야. have 피피야. 이거 앞에는 had 피피고 뒤에는 have P. 이거 헷갈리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그쵸? 그래서 어, 어, 물론 절의 순서는 바뀔 수가 있어요. if절 나중에 하고 주절에 아, 요거 와도 상관없는데 if절에 had pp, 주절에 우쿠마, have 피피입니다. 우쿠마 다 같이 쓰는 게 아니라 당연히 would, could, might 중에 하나만 골라 쓰는 거지. Would have P P, could have P P, might have P P 이렇게 되는 거지, 여러분. 그쵸? 뭐 예를 들어가지고 어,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너무 우유를 싫어했단 말이야. Is there anybody who likes milk? Who likes drinking? Oh yeah. Is there anybody who doesn't like drinking milk? Oh yeah, yeah. 그치? 근데 어, 막 이제 계속 엄마가 너 우유 많이 마셔야 돼. 그래야 키가 클 수 있어. 그렇지만 I was so stubborn, so I didn't drink any milk. 근데 이제 과거 사실과 반대되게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지. 아, had P P, if I had drunk more milk. 그리고 우쿠마 중에 하나 쓰고 그 다음에 have P P. Oh, I could. 뭐 could have P P. I could have gotten taller 하고 과거에 대한 후회를 표현하는 게 바로 가정법 과거 완료예요. Oh, if I had drunk more milk, I could have gotten taller. 요거죠. 요것도 물론 직설법으로 바꿀 수 있어. 야, 직설법으로 바꾸려면은 일단 as라는 접속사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지. 왜 as라고 접속사를 아, 바꿔? 그 다음에 부정이 첨가가 된다 했지. 부정으로 해. 그리고 시점을 한 시점, 현, 한 시점 현재로 조금 우리하고 가까운 시점으로 옮겨오는 거야. 아, 아까는 여기 had P P 대과거였다면은 여기는 단순 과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아, 여기도 could have P P 이런 시제였다면 여기도 단순 과거로 바꾸게 되는 거야. 그리고 더 직설적으로 되는 거야. As I didn't drink more milk, I couldn't get taller. 어, 나 우유 안 마셔서 어, 나 키 안 컸어. 그냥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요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한번 다시 한번 어, 여쭤보도록 할게요. A번 가정법, A번 가정법 명칭 뭐야?
가정법.
가정법 과거, 얘가 다루는 시점.
불가능한
불가능한 현재, if절에 무슨 동사?
과거.
과거 동사, 주절에 무엇? 우쿠마. 좋아요. B번 가정법, 얘의 명칭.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 얘가 다루고 있는 시점. 불가능한 과거, if절에 무슨 동사?
Had.
had P P, 주절에 무슨 동사?
우쿠마.
우쿠마 have P P. 오, 좋아요. 아주 잘했어요. 아, 요거 C는 교과서에 안 나왔는데 한번 알려줄까 하다가 너무 복잡한 것 같아서 요건 안 알려줄게요. 이렇게 X 하세요. 요거 사 번 C 안 알려주겠고, 그리고 오 번, 육 번, 그리고 칠 번, 팔 번 이렇게 남았는데요. I wish 가정법이라는 거가 아, 있고, 그리고 뒤에 as if 가정법이라는 게 있는데, 어, 이거는 방금 배운 A번 가정법하고 B번 가정법하고 그냥 근본적으로 똑같은 가정법이라고 보면 돼. 근데 그냥 그 앞에 I wish, as if 그냥 이게 붙었다라고 생각하면 돼. 예를 들어서 I wish부터 보도록 할게요.
I wish 가정법이 어, 두 개가 있네? I wish 가정법, I wish 가정법 두 개가 있네? 근데 위에 거는 과거 V를 쓰는 거고 아래 거는 had 피피를 쓰네? 여러분, I wish 과거 V는요, 어떤 시점에 대한 소망일까? 과거 V인데 현 불가능한 현재에 대한 소망이야. 근데 불가능하다라는 걸 내가 그거를 표시를 하기 위해서 과거 동사를 쓴 것뿐이야. 예를 들어가지고 아, 나 장원영 되고 싶다. 이런 거 있잖아. 선생님, 장원영 될 수 있어? 없잖아. <laughs> 그러면은 과거 동사를 쓰는 거야. I wish I were 장원영 그랬어. 그리고 또, 아, 스트레이키즈 필릭스랑 결혼하고 싶다. 결혼할 수 있어? 못하잖아. <laughs> 그치? 그러면 과거 동사 쓰는 거야. 현재 소망이지. I wish I could marry Felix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그래서 I wish 과거 동사는 현재에 이룰 수 없는 소망이다. I wish I 어, had 피피야. 어, 대과거 동사를 썼네? 그럼 어떤 시점에 대한 소망일까, 여러분? 과거에 대한 소망. 아, 나 그때 그랬으면 어땠을까? 어, 나 참, 여러분, is there anybody who played the piano? Played the piano? 어디까지 쳤어? 체르니 몇 번까지 쳤어?
사십.
사십. 아, 난 삼십까지 쳤는데 너무, 아, 사십까지 칠걸. I wish I had continued to 체르니 사십. 과거에 못한 걸 내가 반대로 가정을 해보는 거야. had 피피야. 자, 그러면 뒷장으로 넘기세요. 칠 번하고 팔 번이에요. 그러면은 as if도 있고 as if도 있고 이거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실제로 그렇지 않은데 어, 걔는 진짜 자기가 왕자님인 것처럼 말한다. 어, 쟤 연예인인 것처럼 행동한다. 실제 아닌데 그런 것처럼 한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as if 과거 동사가 있어. 그러면은 얘는 어떤 시점에서 그런 척을 하는 걸까? 과거 동사가 있으면 현재 그런 척을 하는 거야. 어, 어, she acts if she were a princess. Oh, he acts if uh, he had hundred million dollars 하고 아, 요렇게 여러분 as if 절 안에서 as if 절 안에서 요렇게 과거가 나왔어. 그러면은 와, 걔는 말을 너무 잘해. 외국인인데 한국인이 아닌데도 마치 한국 사람인 것처럼 말을 한다. 이거예요. 그쵸? 주절은 당연히 어, 현재 동사가 와야 되겠죠. 주절은 현재 시점을 다루는 거니까. 근데 as if 절 안에서는 과거 동사로 써야 되겠죠. 그리고 비동사는 무조건 were로 써야 되겠죠. 그리고 as if 한 다음에 had 피피야. 그러면은 대과거 동사를 쓰지만 언제 그런 척을 했다는 걸까요, 여러분? 과거에 그랬다는 거야. 그쵸? 어, 그 사람은 뭐 마치 과거에 어, 막 무슨 뭐라고 하지? 올백을 맞은 것처럼 막 말을 하더라고. Oh, he talks as if he had gotten perfect scores on every subject. 실제 아닌데, 그쵸? 그래서 과거에 마치 그랬던 것처럼 어, 나 나 초등학교 삼 학년 때 나 일진이었어. 나 일장이었어. 반에서. 하나도 아닌데, 그치? 그런 것처럼 막 말을 한다. 그러면 had 피피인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거 문법 개념이니까.